다음에 알코올 중독의 정신 역동적 요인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격이 술을 먹인다는 겁니다. 알코올에 의존하기 쉬운 요인으로 알코올 중독자들에게는 어떤 성격적 결함이 있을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소위 알코올 중독 성격으로 이를 설명하는 대표적 이론이 정신역동적 이론입니다. 정신역동적 견해에서는 인간의 발달 단계상 구강기에서의 고착을 알코올 중독의 촉발 요인으로 생각을 합니다. 구강기 고착이란 사람은 젖먹이 시절인 구강기를 거쳐서 이유기, 소년기, 청년기, 그리고 장년기와 노년기로 성장을 합니다. 이는 육체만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과 영혼도 함께 성장을 합니다. 그런데 구강기 고착이란 육체만 성장할 뿐 정신의 한 부분이 올바로 성장하지 못하고 구강기, 즉 젖먹이 시절에 성장을 멈춘 상태를 말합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성장하며 1년의 발달 단계를 거칩니다. 사람은 출생부터 1년 반까지가 처음 발달 단계인 구강기로 이 기간에는 입, 혀, 입술로 쾌락을 추구하고 만족합니다. 어떤 단계를 적절하게 보내지 못할 경우 그 발달 단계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을 고착이라고 합니다. 알코올 중독의 경우 어렸을 때 어머니와 아이와의 상호작용에서 어머니가 아이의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했거나 지나치게 충족시키는 것이 구강기 고착을 일으키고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 알코올의 문제를 일으킨다고 보았습니다. 즉 유아기에 모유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은 구강의존적 성격이 되어 아이 때 충족하지 못한 욕구를 성인이 되어서 어머니 젖꼭지 대신 술병을 빤다는 겁니다. 반면에 지나치게 긴 수유도 구강기의 고착을 일으켜 같은 결과를 낳는다는 이론입니다. 제가 만난 여성 환자가 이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녀는 30대 초반에 외국 유학까지 한 여성으로 당연히 집안도 소위 상류층에 속했습니다. 그런 그녀가 심한 알코올 중독증과 폭식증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금주 기도원의 아침이었습니다. 병실 점검을 마치고 나오는 연로한 목사님이 어느 한 여성을 욕하고 있었습니다. 많이 배운 년이 불쌍한 정신 환자의 밥을 뺏어 먹어 정말 못된 년이야. 그래서 그녀는 징벌로 발목에 쇠고랑을 일주일 동안 채워줬습니다. 왜 그럴까? 궁금증을 이기지 못한 나는 그녀와 상담을 했습니다. 그녀는 알코올 중독에 폭식증이 겹친 다중 중독자였습니다. 그녀는 자기 어머니는 좀체 얼굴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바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왜 바쁘냐고 묻자 그녀는 말했습니다. 자기 어머니 직장은 백화점이라고요. 아침 식사가 끝나면 꽃단장을 하고 백화점으로 출근한다는 겁니다. 그 연령이나 신분으로 보아 백화점 평직원은 아닐 것이고 임원이냐고 물으니 사교 모임에 나가기 바쁘고 남는 시간은 백화점 쇼핑으로 시간을 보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화점이 어머니 직장이라는 겁니다. 그녀는 물질은 풍족하나 어머니의 따뜻한 보살핌과 사랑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자란 겁니다. 그래서 그녀는 어린 시절 손가락을 심하게 빨았다고 합니다. 그것을 막고자 키니네를 손가락에 바르기도 하고 그도 안 되면 손가락을 붕대로 감싸기도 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 그 버릇 대신 무의식적으로 손톱을 이빨로 물어뜯고 있었습니다. 젊은 여성들은 손톱에 정성을 들여 가꾸는 네일 아트 시대인데도 말입니다. 그래도 앞에서 얘기한 구강의존적 성격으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사랑받아야 할 사람으로부터 애정의 갈급을 충족받지 못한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거의 무의식적인 상태에서 술에 탐욕하게 되었고, 이것이 불가능할 때는 폭식으로 대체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극도로 화가 나면 그 울화를 풀기 위해 폭식을 하는 것도 같은 유형이 아닐까요? 그래서 그녀는 정신병원과 금주기도원에 입원되었고, 세상과 격리되면 자신의 탐닉물질인 술과 음식을 구할 수 없을 때 제일 먼저 전지 분유를 구매하여 그것으로 영적 허기를 채우는 악순환을 반복했습니다. 술이 아닌 전지 분유는 얼마든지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나이트라는 학자는 남성 알코올 중독자의 경우에는 어린 시절 지나치게 감싼 과보호적인 어머니일 경우가 많았고, 이런 과보호적인 어머니의 양육을 받고 자란 사람은 성인이 되어서도 누군가에 의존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런 의존적 욕구를 충족하지 못할 때 분노를 느끼고, 이런 분노에 대한 죄의식을 느끼며 이 죄의식을 줄이기 위해 술을 마시게 된다는 겁니다. 한편 페니켈은 어머니의 따뜻한 돌봄을 받고 자라지 못한 남성은 아버지에 대한 무의식적인 동성애적 충동을 일으키고, 이런 충동은 스스로가 용납하지 못하는 충동으로 억압된다는 겁니다. 이 억압된 충동을 해결하기 위하여 술집에서 다른 남성들과 어울려 술을 마시며 이를 통해 여성, 유아기의 어머니입니다. 여성으로부터 받지 못한 정서적 대리만족을 얻고자 한다고 보았습니다. 알코올 중독자를 병적 음주를 하는 사람, 자기 파괴자, 만성 자살자라고 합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이런 견해도 있습니다. 많은 알코올 중독자들은 앞의 설명과 같은 어린 시절 자신을 잘 돌봐주지 않는 어머니에 대한 자기 내부의 나쁜 어머니상을 갖게 된다고 봅니다. 이들은 이런 자기 내면에 있는 나쁜 어머니상을 지우고 싶은 욕망을 갖게 되고 술을 마시고 자신의 건강을 해침으로써 그런 자신의 무의식적인 욕망을 충족시키고자 하는 자기 파괴적인 성향을 갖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런 정신역동적 입장이 구강의존적 성격 개념에 도입되었습니다. 구강의존적 성격을 갖는 사람은 정서적으로 미숙하고 외로움을 잘 느끼고 어머니에 의존적이고 권위의 양가감정, 양가감정이란 좋아하고 따르는 감정과 싫어하고 미워하는 감정을 동시에 갖는 감정이 양가감정 아닙니까? 이런 양가감정을 갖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입으로 자극하거나 먹고 마시는 것으로 자신의 불안감을 줄입니다. 따라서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술이나 약물 중독자가 될 가능성이 크고 때로는 계속 먹고 토하는 폭식증 환자가 되기도 합니다. 알코올 중독과 관련된 특정의 성격 특성이 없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그러나 일부 정신분석가들은 자아의 취약성, 자존감의 유지 어려움 등의 성격의 구조적 결함을 지적합니다. 이렇게 결여된 심리적 구조를 술이 충족시켜준다고 봅니다. 또한 알코올 중독자들은 자존감, 감정조절, 자신을 돌보는 능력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관점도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알코올 중독의 사회학습 이론입니다. 다시 말해서 술을 마시는 것을 보고 배운다는 겁니다. 사회학습 이론에서는 관찰학습, 보는 겁니다. 보고 배우는 겁니다. 관찰학습과 조건 형성으로 알코올 중독을 이해하고 설명을 합니다. 관찰학습 또는 모델링은 우리가 중요한 다른 사람이 술을 마시는 것을 보고 배운다는 것의 중요성을 지적을 합니다. 이런 중요한 타인은 부모나 친척 또는 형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린 시절 이런 타인들의 생활상의 문제로 술을 마시거나 불안이나 우울에서 해방되기 위해 술을 마시는 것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 이런 마시는 행동을 보는 것만으로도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문제 행동을 보는 것만으로도 이를 배우고 나중에 따라하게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타인이 마시는 행동뿐만 아니라 TV에서나 영화에서 술 마시는 것을 보면 학습할 수도 있고 거리에서나 술집에서 마시는 것을 보면서 술 마시는 행동을 간접적으로 학습할 수도 있습니다. 또 중학교나 고등학교 시절 학교 선배나 또래 집단과 어울리면서 호기심에서 술 마시는 것을 배우기도 합니다. 모델링에 의한 학습은 성인이 된 후에도 일어납니다. 연구에 의하면 술을 얼마나 많이 마시는가 하는 것은 누구와 함께 술을 마시느냐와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남성들과 함께 술을 마실 때, 특히 술을 많이 마시는 남성들과 함께 술을 마실 때 모델링의 영향으로 술을 더 많이 마시게 된다는 겁니다. 사회적 음주의 결정적 요인은 다음 형상으로 설명되어집니다.
대학 신입생들이 동아리 모임에서 선배들이 강압에 못 이겨 폭음을 하다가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병원 신세를 지거나 급성 심장마비로 사망하는 사건이 가끔 일어납니다. 이는 어떤 위협적인 상황에서 술을 더욱 많이 마신다는 것이 입증된 겁니다. 군대와 같이 술을 많이 마시는 집단의 경우, 또 동아리 모임에서 선배들과 함께 했을 경우 술을 마시라는 압력을 거부했을 때 겪게 될 따돌림이 두려워 술을 마시게 됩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대인평가, 분노, 모델링, 모델링에 사회적 압력이 포함됩니다. 모델링과 같은 사회적 요인들이 문제 음주를 일으키는 결정적 요인으로 봅니다. 1980년대부터 심리학의 주류를 이루는 인지학습 이론의 영향을 받아 술에 대한 기대가 알코올에 의존하는 중요한 요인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조건 형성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술을 마시면 즐거울 것이다, 또는 술을 마시면 자신이 겪고 있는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와 같은 기대를 갖고 술을 마십니다. 무작정 마시는 게 아닙니다. 이런 기대를 갖고 마시면 술을 마시는 것으로 인해 실제적 정서 경험보다는 자신의 기대에 의해 이런 정서적 경험을 해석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술의 생리적 효과와 자신의 술에 대해 갖고 있는 기대가 합쳐져서 술의 효과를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영향이 계속 술에 의존하게 만든다고 봅니다. 행동주의자들은 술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강화작용을 하는 것으로 보고 이런 강화 효과에 의해 알코올 중독이 학습된다고 주장합니다. 이를 긴장 해소 가설이라고 합니다. 이 이론은 상당한 설득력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알코올 중독과 불안과의 강한 관련성이 있는 것으로 보이며 이는 불안한 사람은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술을 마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역학 연구에서 문화적 스트레스와 술을 마시는 것 사이에는 많은 관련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며 생활 사건을 많이 겪으면 겪을수록 술을 많이 마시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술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많이 마실 때에는 긴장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분이 나빠지고 고통을 겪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중독 말기까지 한 사람은 마셔도 즐겁지 아니하고 술맛도 모르고 마시면 꼭 기억상실로 끝납니다. 이것이 위사실을 입증합니다. 이는 긴장 해소 이론에 위배되는 것으로 최근에는 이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술이 생리학적 반응 체계에 미치는 효과에 대한 실험에 의하면 알코올의 효과는 두 가지 양상을 나타냅니다. 술을 마시면 혈중 알코올 농도가 낮은 초기에는 신체가 각성되고 심장박동이 증가하며 주관적으로 흥분하고 힘이 솟아나고 정신을 더욱 강하게 자극합니다. 그러나 점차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올라가면서 신체는 반대로 작용하여 피로감을 느끼고 멍해지고 구토를 하며 불쾌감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와 같이 술을 조금 마셨을 당시에는 긴장 해소 과설과 같은 효과가 나타나나 그 뒤 계속 마시면 이와는 매우 다른 효과가 나타납니다. 대부분의 중독자는 후자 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독자가 계속 술을 마시는 것은 쾌적 회상으로 마셔서 즐겁던 시절만 기억하고 그것을 한사코 추구하려 하나 그것은 결코 되찾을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은 사회학습 이론으로 볼 때 부모가 어린 자녀들 보는 앞에서 술을 마시는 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이세의 장래에도 심각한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